본명 marklee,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이일생, 키 백칠십사 점 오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 발크기 이백칠십 밀리미터, 혈액형 A형, 얼굴 가로 길이 십구 센티미터, 어깨 너비는 무려 오십삼 센티미터. 마크가 태어났을 때 몸무게는 약 칠 파운드, 약 삼 점 일칠 킬로그램. 한국식 이름은 이민영으로 본명이 아니라 가족들끼리 부르는 이름. 마크의 엠비티아이는 인프제, 종교는 기독교. 에스엠 오디션 당시에는 브루노 마스의 그레나데를 부르고 합격했다. 믿기지 않겠지만 노래로 에스엠에 들어와 데뷔는 래퍼로 한 케이스다. 마크가 에스엠 와서 처음 배운 안무는 슈퍼주니어의 트윈스다. 마크의 귀는 마치 뼈가 없는 것처럼 말랑말랑하다. 말랑귀의 비결은 마크 피셜 귀 연골 하나가 없어서라고 한다. 마크의 목 왼쪽에는 작은 점이 있다. 왼쪽 볼에도 점이 있다. 심지어 왼쪽 손바닥에도 옅은 점이 있다. 발바닥에 굴곡이 하나도 없는 평발이다. 마크는 자신의 발을 신체 부위 중 백 퍼센트로 마음에 드는 부위로 꼽았다. 마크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꾼 꿈은 아이스크림 트럭에서 아이스크림을 퍼주는 사람이었다. 마크는 배스킨라빈스 엄마는 외계인을 어머니는 외계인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 이후 가진 꿈은 에스에프 소설가. 어린 시절 도라에몽에게 생일 축하를 받은 적도 있다. 잘생긴 외모로 중학교 다닐 때 별명이 언주중 김수현이었다. 연습생 시절에 연습을 가장 열심히 하는 연습생 일 위로 매년 뽑혔다. 에스엠 창립 이십 주년 기념 워크숍에서는 순수상을 탔다. 예의 바른 성격으로 이천십칠 년에는 에스엠 사내 직원 선호도 일 위로 선정. 자주 섭섭하긴 해도 화는 거의 안 내는 편인데 화가 나면 말이 급격하게 없어진다. 마크에게 처음 화라는 감정을 알려준 것이 바로 해찬이다. 평소에는 구석에서 혼자 파프리카처럼 웃고 있는 웃음장벽 일 밀리미터 lonely 깔깔맨. 온미남이냐 냉미남이냐는 팬들의 질문에 자신은 약간 미지근남이라고 밝혔다. 마크는 나이 상관없이 자신에게 다 오빠라고 불러도 된다고 생각한다. 오늘부터 두유람에게도 이마크는 오빠가 생겼다. 스무 살이 되고 처음 술을 마셔본 날 머리가 무거워져서 체중계로 직접 무게를 재보았다. 체감상 머리만 십오 킬로그램인 줄 알았지만 재보니 사 킬로그램였다. 겁은 많지만 있는 그대로의 긴장을 즐기는 편이다. 청심환을 권하는 정우에게 감정은 느끼라고 있는 거니까 자신은 있는 그대로 느끼며 무대하겠다고 멋진 뿜뿜한 발언을 했다. 이천십구 아육대 양궁에서는 눈을 거의 감은 채로 두 번씩이나 십 점을 쐈다. 참고로 연습 때는 일 점 사 점만 쐈다. 역시 실전에 강한 이마크다. 마크는 수박을 사랑하는 수박 왕팬이다. 수박을 분위기 메이커라고 생각하고 착한 과일이라고 칭찬할 정도다. 집들이를 가면 선물은 무조건 수박. 수박을 소중한 아기처럼 품고 다닌다. 이렇게 수박 진심남 마크가 싫어하는 것은 바로 수박바. 인공수박은 수박으로 취급하지 않는가 보다. 찹쌀탕수육을 좋아하는데 마크는 탕수육의 고기가 돼지고기가 아니라 닭고기인 줄 알았다고. 마크의 공차픽은 타로밀크티, 스타벅스 음료는 자몽허니 블랙티, 아이스크림은 오레오 쿠키앤크림, 하지만 그린티 맛 아이스크림은 싫어한다. 못 먹는 음식은 요거트와 케첩. 자극적인 맛을 싫어하고 밍밍하고 싱거운 맛을 좋아한다. 빵도 담백한 빵만 먹고 피자는 끄트머리 빵 부분을 선호. 카레도 밥 한 숟갈에 카레는 코딱지만큼 찍어먹는 편. 원래는 해산물도 싫어해서 못 먹었으나 최근 초밥의 맛을 알게 되어 먹을 수 있게 되었다. 요리의 요자도 모르는 똥손 마크. 시즈니가 마크가 만든 너덜너덜한 계란 후라이를 고든 램지에게 보여주자 당장 다른 남자친구를 찾으라고 혹평을 들었다고. 마크에게는 귀여운 습관이 몇 가지 있다. 말할 때 오른쪽 눈을 윙크하듯이 감기, 멤버들 팔꿈치 부분을 만지는 걸 좋아해서 조용히 옆에서 팔꿈치 꼬집기, 말할 때 손 확산기 모양하기, 가방끈 가운데로 꼭 모아서 잡기, 진심을 어필할 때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하기, 본인을 삼 인칭으로 지칭하기,
마크는 이쁜 척하는 게 아니라 이쁘게 태어난 건데.
생각이 나지 않을 때 이마 옆 관자놀이에 있는 생각 버튼을 누르기, 이뿐만 아니라 웃을 때 옆 사람을 엄청 아프게 때리기, 코를 찡긋하며 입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버릇 등 귀여운 행동이 몸에 밴 아기 애옹이다. 말버릇은 솔직히, 약간, 진짜, 그리고 오이.
어이 어이.
영어할 때 like라는 말을 자주 쓴다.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를 습관처럼 말하는 긍정왕. 개인기도 꽤 많은데 레드벨벳 빨간맛 도입부 따라하기, 손에서 이상한 소리 내기,
한손.
전기파리채 소리 내기,
이거 이거
귓볼 접어 귓구멍 속에 넣기, 트럼펫 소리 내기, 종이 찢는 소리 내기 등이 있다.
우와.
한 물건을 쓰면 오래 쓰는 타입이다. 미키마우스 클럽 때 받은 보조 배터리, 연습생 시절에 받은 아이패드를 아직까지도 쓰고 있다. 하루는 마음에 드는 티셔츠가 있어서 구매했는데 사이즈가 스몰이었고 마크는 숙소의 쫄티맨으로 불리게 되었다. 시즈니의 열화와 같은 관심에 쫄티는 결국 마크의 손에 데뷔하게 되었다. 방귀를 많이 껴서 팬들 사이에서 방귀쟁이 뿡뿡이라고 불리운다. 본인 피셜 마크의 방구는 꽃향기가 난다고. 유타는 마크가 방구를 낄 때 꼭 끼고 나서 하나도 안 미안한 얼굴로 죄송합니다라고 한다고 폭로했다. 그래서 앞으로는 끼고 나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하겠다고 했다. 마크의 잠버릇은 영어와 한국어를 섞어 말하는 것. 마크는 엄청 유연하다. 일자로 다리 찢기 정도는 껌이다. 순발력도 뛰어나서 떨어질 뻔한 아이스크림 잡기, 무릎 위에서 떨어지는 휴대폰 캐치하기 등 놀라운 반응 속도를 보여준다. 마크는 아기 치타이다. 특히 아기 치타 토토와 닮은 꼴로 유명하다. 중학교 때 마크의 학교 아이디 이름은 튤립이었다. 마크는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오 반이었다. 이 학년 때는 오 반 이십팔 번. 우리의 캐나다 보이는 군대를 가지 않는다. 마크는 뉴욕, 캐나다 토론토, 밴쿠버, 서울 총 네 개의 도시에서 살았었다. 마크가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는 아이스스케이팅과 배드민턴이다. 마크의 드림 카는 검은색 아우디 에스유브이 큐 팔. 검은색 옷을 즐겨 입지만 파란색을 좋아한다. 컨버스 신발끈을 발목에 감아 뒤로 묶는다. 마크가 가장 좋아하는 숫자는 이. 마크는 다음 생일 골든 리트리버로 태어나고 싶다. 하루 중에서 자정을 좋아하고 크리스마스를 가장 좋아한다. 강경 갤럭시파로 계속 삼성 핸드폰만 써오기로 유명하다. 그러나 최근 휴대전화의 기종을 아이폰 십이 프로 퍼시픽 블루로 변경했다. 한국어보다 영어가 더 편하기 때문에 핸드폰 언어는 영어. 마크는 천러가 만든 엔시티 왕머리즈에 소속되어 있는데 포지션은 왕머리 쓰리이다. 선택적 유교보이 마크는 드림이들에게 죽었다 깨어나도 형 호칭을 지키고자 노력하지만 쉽지는 않다. 하지만 구십팔 년생인 정우와 구십구 년생인 마크는 친구를 먹었다. 역시 족보 브레이커 엔시티답다. 해찬과 handshake는 이천십오 년부터 차차 하나씩 늘어가는 중이다. 목표는 오 분짜리 handshake 만들기이다. 엔시티 최애곡은 Highway to Heaven. 지금까지 마크가 작사로 참여한 곡은 오십여 곡. 마크는 저스틴 비버의 덕후이다. 마크의 가방엔 활황과 어골 그리고 지성이가 준 구두 주걱이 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파인애플 같은 머리를 하고 있는데 멤버들은 마크가 스케줄이 없을 때 머리가 얌전한 걸 본 적이 없다고 한다. 마크의 엉덩이는 엔시티 공공재이다. 본인보다 멤버들이 마크의 엉덩이에 자부심을 느낀다고. 모두가 마크를 귀여워해서 뽀뽀를 하지만 사실 마크는 뽀뽀 받는 걸 싫어한다. 그래도 멤버들의 생일을 열두 시 땡 하자마자 축하해주는 엔시티밖에 모르는 바보다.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마크의 재밌는 정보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한 보고 싶은 케이팝 스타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그럼 다음 완전 정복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